记者在采访当中也了解到，目前全国不 少地方的学校已经 投入使用了可折叠的午休课桌椅，方便孩子们 中午休息。
중국이 초중학생들의 편안한 낮잠을 위해 내년부터 중국 전역에 눕기가 가능한 책걸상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의 한 초등학교.
在湖北黄冈，这个超过三点五万 名中小学生别趴桌午睡历史，是体验 课桌椅变 形在黄冈中学附属小学，开学扶手调平，脚踏展开，先行 试体验感拉满。
교사가 학생들에게 눕기 책걸상 사용법을 설명합니다. 설명을 들은 학생들은 책상을 조정하며 낮잠을 준비합니다. 이 학교의 책걸상은 변신이 가능해 용도에 따라 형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之前最早的。
头枕拉 升，靠背放倒，扶手折叠课桌椅完成 变身。
수업 때는 일반 의자와 별 차이가 없지만 낮잠을 잘 때는 안락의자처럼 변신합니다.
变身，孩子们边学边。
之前最早的学校是趴着睡觉的，现在可以躺着睡觉更舒服一些。
睡姿还可能 对视力、 颈椎、脊 柱发育等造成不良影响。
책상에 엎드려 낮잠을 자다 보면 척추 건강을 염려하게 되는데 이 눕기 가능한 책걸상 덕분에 한시름 덜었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是变 形功能。上课时，这种桌椅最大的特点就是一响，它就 能轻松切换形态，让学生 舒适的躺下休息。
중국 정부는 어린 학생들의 편안한 수면을 고려해 이렇게 눕기가 가능한 책걸상을 내년부터 전국 초등학교, 중학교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校园午休从凑合趴睡变成过一米， 保证学生能伸 展开身体，靠背可以放到一百三十五度 以上，接近半躺的舒适角度，甚至连头枕。
이를 위해 학교마다 제각각인 책걸상의 크기와 규격 등에 대한 통일된 기준도 마련했습니다.